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에프에스티입니다. 오늘 날짜 십일월 십일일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하게 전달드릴 정보 한 가지를 입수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이 정보에 대한 출처는 여의도 증권가까지 제가 직접 다녀오면서 조금 힘들게 입수한 내용이 한 가지 있어요. 근데 이 내용 여러분들께도 정말 공유해드리겠지만은 보시면 진짜 깜짝 놀랄 겁니다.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사이즈가 말도 안 되게 거대했고요. 여기 들어있던 내용 중 한 가지를 무작위로 확인해보는 순간 이거다 싶었어요. 현재 뒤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외인과 기관의 흐름, 움직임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었고, 무엇보다도 이거 주식이 모르는 분들, 주식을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보시더라도 전체 내용의 팔십 퍼센트 충분히 이해 가능한 수준으로 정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들어있는 모든 내용들을 팩트체크 추가적으로 제가 진행해보고자 주제를 구체적으로 파악하고 나눠봤는데, 아까 사이즈 말씀드렸죠. 자, 이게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이거를 뭐 팩트체크랍시고 혼자서 들고 있다가는 일주일이 그냥 통으로 날아가 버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평소에 가깝게 연락하며 지내는 증권가의 지인분들이 정말 여럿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은 방송도 자주 타요. 자, 이분을 비롯해가지고 다른 전문가분들 모셔다가 제가 입수한 이 재료에 대한 사실 확인 절차 진행했고요. 그리고 어떠한 내용도 이상이 없다라는 최종 확인까지 받고 나서야 이렇게 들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챙겨왔고요. 이 말인즉 앞서 언급드렸던 이 무, 무지막지한 사이즈 그대로 진행된다라는 거예요. 이십오 년 통틀어 에프에스티 역대급으로 강력한 한 방이 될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날짜 십일월 십일일 기준으로 아직 이 재료는 시작도 하지 않았다라는 게 강력한 무기가 될 거예요. 자, 이 내용 여러분들 서둘러서 확인해 보셔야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확인해 보세요. 이팔팔삼팔이사구 스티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고요. 정말로 무료가 맞아요. 자, 특히나 이 부분 막상 문자 보내면은 뒤에서 금전 요구하겠지 이런 생각 충분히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받을 생각이 없습니다. 자, 무-, 이 이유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 때문인데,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저도 주식으로 솔직히 대차게 한번 망해본 사람입니다. 자, 이거 대출까지 받아서 무리하게 진행하다가 정말 이거 대출까지 받으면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자, 손실 금액이 이미 너무 많다 보니까 자포자기 심정으로 이번 역전 아니면은 진짜 끝장난다라는 생각까지 가지고 이렇게 들어갔을 텐데 정말 끝장났었죠. 자, 대부분일 겁니다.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 자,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이렇게 힘들 때 주변에서 누가 도와주던가요? 아니잖아요. 저도 이게 너무나도 서러웠어요. 제 폰에 등록된 사람들만 사백 명이 넘었는데 이 인원 중에 한 명도 없었다라는 게 너무나도 서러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는 나중에 여유가 되면 내가 도와보자라는 생각 진짜 제대로 한번 해봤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런 재료까지 들고 있겠다. 자, 과거에 저처럼 이렇게 힘드신 분들께 도움되라고 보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고, 나쁘게 좀 단순하게 말씀드리자면 오지랖 부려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금전이건 뭐건 간에 요구할 생각이 없다라는 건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요.
자, 그렇다고 해서 무료라고 뭐 일부분 내용만 보내드리거나 이런 것도 아닙니다. 자, 다 보내드릴 테니까 편하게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럼 나도 확인해 볼까? 뭐 이런 식으로 잠깐 스쳐 지나갔잖아요. 이런 분들이라면 차라리 더더욱 서둘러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무료니까 부담도 없겠다. 십일월 십일일 기준으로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서두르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 건데, 이 재료의 특수성 때문도 있어요. 이 재료의 가치가 백이라고 봤을 때 본격적인 시작점 이후부터는 사십에서 육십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본 내용이 시작되기 전에 우리가 준비하고 알아가야 될 부분이 분명하게 존재한다라는 거고, 그쪽 지분도 상당하다라는 거. 자, 어느 정도 느낌 오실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또 안 좋은 소식도 같이 전달드릴게요. 우리 종목에 대해 너무나도 이렇게 좋은 소식만 있으면 좋겠지만은 안 좋은 것도 전달드리겠습니다. 우리 종목 뒤에 이런 재료가 이미 존재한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미, 이미 우리 종목에 세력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예요. 세력이 잘하는 게 뭘까요? 멀쩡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들 꺾어버리기잖아요. 꺾어서 이렇게 만들어요. 괜히 힘들게 만듭니다. 넓게 보면 우상향이 맞는데 이렇게 하락 구간이 너무나도 너무 딥하게 치고 들어오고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치고 들어오다 보니까 알고서도 막상 정신 차려보면은 던지고 나와 있어요. 멍하니 오르는 것만 쳐다보게 됩니다. 자, 입이 많이 갈려봐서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이걸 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나 벌써부터 한숨이 나올 텐데, 자, 제가 이거 괜히 언급한 게 아니죠. 걱정할 필요 없어요. 여기 내용 본문 중간에 보시면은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세력이 흔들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말이죠. 자, 이 부분은 우리의 수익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이니까 세 번이든 열 번이든 뭐 오십 번이 됐든 머릿속에 들어올 때까지 확인해 보시라고 강조드릴 수밖에 없어요. 자, 에프에스티 때문에 그렇게까지 노력하기 싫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시점을 조금 달리 보셔야 됩니다. 이 전략 있잖아요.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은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놓은다면은 에프에스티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 풀어나갈 때도 이 전략이 머릿속에서 알아서 알아서 자기들이 이렇게 떼워서 맞춰주면서 들어갈 겁니다. 투자 생활 내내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전략은 전략이고 지금 에프에스티 이십오 년 통틀어서 역대급으로 강력한 한방 남아있고 십일월 십일일 오늘 날짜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시작도 하지 않은 이 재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무료에 대한 이유 또한 설명드렸죠. 이팔팔삼팔이사구 스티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받아보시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혹여나 생긴다고 해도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신경 써서 답변까지 보내드릴게요. 근데 이 문자 보낼 때 문자 한 건에 요약해서 아니면은 다 풀어서 문자 한 건 한정으로 신경 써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우리 종목 더 이상 혼자 걱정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팔팔삼팔이사구 스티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서둘러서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즐거운 소식, 이런 소식 한 가지 전달드릴게요. 현재 에이아이 반도체 집중 공략, 자, 제가 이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올해는 에이아이 반도체, 특히 관련주가 관심받을 수 없는 이런 분위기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 정책이 좀 손에 꼽는데, 여기서 조금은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 이거 확실한 내용. 자, 구월달 구월달부터 우리 에이아이 반도체에 속한 자, 이런 아이템을 다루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성과 좀 보고 갈게요. 현재 가온칩스 구월 일일부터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칩스앤미디어 역시 구월부터 대놓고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죠. 네패스도 있어요. 구월 일일 상승, 권리타스 반도체도 구월부터 상승, 에이치피에스피도 구월부터 상승. 자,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과연 우리는 들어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이 기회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고 봐요. 자, 일단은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정책 아까 말씀드려서 그런 성과 벌써 나오기 시작했고, 자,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함께 급증하는 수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및 엣지 디바이스 시장도 확대되고 있고, on-device 에이아이 시장마저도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비엠, 자, 에이아이 하면은 고대역폭 메모리, 자, 이 기술이 정말 필요한데 해당 아이템은 국내 기술 경쟁력이 세계에서 지금 먹혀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렸잖아요. 언뜻 보면은 뭐 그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니지만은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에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에이아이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집중 공략해야 될 타이밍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소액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단타와 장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종목까지, 자, 분류까지 이미 완료됐어요. 철저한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 파악해서 혹시나 생길 이런 변수마저도 충분히 배제를 하고 있고요. 이중, 삼중으로 확인된 확실한 정보만 전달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에이아이 반도체를 집중 공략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되겠죠. 긍정적인 시장 상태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이런 내용들만 들고 올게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만 원 오를 만한 내용도, 자, 이거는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런 식으로 오를 수 있는 분위기가 이미 형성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극적인 기회, 정말 이번 극적인 기회예요. 에반이라는 두 글자만 이 번호 이팔팔삼 팔이사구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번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이런 호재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확인해 보셔야지 우리가 조금 더, 이건 당연하잖아요. 유리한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잖아요. 다시 강조드리자면은 자, 이런 상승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구월 달에 연이은 상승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거 더 이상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차트를 봐도 알 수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뭐 과장할 필요는 없겠죠. 자, 정말 극적인 기회 맞고요. 에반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앞으로 이뤄질 호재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